개인적으로 크리스마스 컨셉의 집을 지으면 되는 거냐고요? 그 집을 지어도 상관없고 그냥 원하는 거 하면 그리면 돼요. 여기 뭐야? 여기 두 개랑 위에 두 개랑 위에 옆, 옆에 뚫고 하나 더 뚫고 해서 여기 하고. 아, 나 진짜 디자인은 진짜 감, 디자인 감각은 개쩌는데 지금. 됐어 됐어. 앞으로! 됐어 됐어. <laughs> 아, 나 진짜 센스 개없다. <laughs> 디자인 감각은 개쩌는데 지금. 안 탈 거지? 이렇게 해도 안 타나? 아, 불안한데? 탄다고? 아, 비와 또? 아, 나 진짜. 아니, 씨. 날씨가 너무 많이 바뀌는 거 아니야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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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안 돼, 잠깐만. 아, 이렇게 바로 옮겨 붙는다고? 이거 좀 에반데? 놓고 철장으로 여기랑 여기까지 막고. 요렇게! 됐다, 됐다. 오! 아늑해요, 아늑해. 뭔가 아늑해. 됐어, 됐어. 요렇게. 오, 뭔가 집 같아. <laughs> 아, 뿌듯해. 뭔가 집 같아. 여기도 이거 침대도 색깔 바꿔야겠다. 원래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려니까 노란색이 안 어울리네. 뭐야? 어? 나 뚫은 적 없는데? 뭐야, 이거 탔나 설마? 아니지? 내가 뚫었나? 언제 뚫었지? 기억이 안 나는데? 여기다 트리를 만듭시다. 여기다. 이쯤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는 자고로 이렇게 위로 됐어! 약간 트리 같죠? 뭐야! <laughs> 아, 이게 뭐야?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? 어, 뭐야, 캐릭터 개 귀엽다. 문, 문 달면 이제 끝이거든요? 문 달고. 아니, 문을, 어, 됐어요. 열고. 나도 끝에 심고 싶은데? 뭐야? 내가 이상한 거야? 얘가 이상한 거야? 어! 안 돼! 불타! 어어어, 내 집! 아! 실화냐고. 안 돼! 어, 근데 끄는 걸 빨리 끌 수가 없어. 야, 이거 실화냐고. 야, 내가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데! 이런 미... 아. 이거 어떻게 꺼, 얘는? 너가 원인이니? 안 해! <laughs> 눈물 날 것 같아. 내가 어떻게 만들었는데. 음. <laughs> 아니, 어떻게, 아니, 야, 진짜. 아니. 너무한 거 아니야.
그냥 이걸로 하면은 불이 번지고,
<laughs>
모닥불로 하면 불이 안 번져.
아, 짜증나. 내가 어떻게 만들었는데. 어이. 어, 명령어도 안 써줘. <laughs> 짜증나. 아, 이거 진짜 게임 막 하는 사람들 이렇게 날리면 어떻게 버텨? 와, 나 진짜 할 의욕 뚝 떨어지는데? 열심히 만들면 뭐해. 저렇게 다 타버리는데. 어, 이거 세상, 세상이, 세상이랑 똑같아. 아주 그냥. 제발 먹어줘! 너 다른 애니? 됐어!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자, 저희 집 소개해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Come on, come on. 난로, 난로. 뭐야, 고양이도 끌고 다닐 수 있어? 이거 내 고양이니, 혹시? <laughs> 고양이가 네 마리밖에 없지 않았는데, 뭐지? 고양이가? 이씨. 이씨. 아. 아. 이. 여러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마인크래프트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